내가 이거 좀
어머, 여기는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저녁 식사 준비. 안에서 하는 중이에요. 부업이에요, 부업.
아유, 일당은 있으신가요?
일단 없어요.
어떻게?
우리는
우리는 일당 필요 없어요. 교섭 승리만 해주십시오.
여기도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수고하셨어요.
야, 별 말씀이에요.
근데 무슨 요수뱀들 왜 가져오셨어요?
주차비 얼마 나올지 궁금하지 않아요? 야, 나가면서 나올 것 같은데? 나가면서 계산해야지.
우리 저기서 밖에 나가서 음식물 쓰레기 모아놓은 거 있는데.
이 텐트의 적나라한 모습이 나가도 될까요?
네.
상관없을까요?
네. 밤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밤에 여기.
그래요? 밤에도 그런가?
밤에 뭐가 귀찮아?
차. 이거 여기 있습니다.
밤에는 괜찮아요.
라면. 밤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이 냄새가 맛있네.
아니 그 아침에 우리도 모르게 딱지를 끊는다잖아요.
이건 뭐예요?
김치찌개입니다.
밤에 대놓으면 안 돼.
어머.
맛있겠어요.
아니, 총재님 밥을 몇 개를 오신 거야, 세상에.
우리 요리 박사님 소개해드립니다.
아직까지 이거 라면.
밥을 몇 솥을 해왔네.
그러니까 세상에.
이제 부지부장님 뭐 하세요?
아, 네, 좀 이따
네, 가래수공업 합니다.
이거
우리 유미애 대표님 뭐 하시는 거예요?
저 봉사하고 있어요.
아, 일당 없습니까?
일당 없어요.
아, 우리 친예수 대표님 뭐 하십니까?
라면 먹는.
우리 부지부장님 뭐 하세요?
네, 동지분들 저녁 식사 준비하고 있습니다. 투제.
저녁 시간 뻥이에요, 자기가. <laughs>
우리 송 대표,
집에 갑시다, 집에.
아, 웃겨라. 왜 그래?
집에 가고 싶어.
제도 있다.
부산 가고 싶어. 가세요.
매달 매일 인터뷰가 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네, 예.
지부장님 뭐 하십니까?
받침 나르고 마무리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 수고하시네요. 아이고, 아까 이름 까먹었어요.
아, 예.
조철행 대의원님, 오늘 당직이시죠?
예, 예. 예, 예. 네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거 갖다 주면
아까 저쪽에.